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무기고 시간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은 중국 무기 얘기 들려주신다고요?
네, 지난 구월 십이일이었죠. 중국 항공모함 푸젠함이 대만 해협을 통과해서 하이난섬까지 가는 아홉 번째 마지막 시험 항해를 실시해 취역이 임박했다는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한 서방 국가들은 앞서 취역했던 라오닝과 산둥함에 대해서는 시험 함정 혹은 과도기 함정이라고 과소평가했지만 푸젠함만큼은 진정한 위협이 시작되었다며 높은 우려를 표시한 바 있습니다. 또한 지난 구월 삼일 베이징에서 열린 열병식에서는요, 백식 전차가 등장했고요. 초창기 전문가들은 십오식 경전차를 대체하는 정도로 평가하곤 했었습니다. 하지만 점차로 정보가 공개되기 시작해서 백식이 현존하는 그 어떠한 전차 모델보다 발전된 기술, 그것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 교훈을 적극 반영한 현존하는 가장 발전한 모델임이 확인됐습니다. 이에 따라 일부에서는 드디어 중국이 서방의 군사기술을 따라잡았다는 평가까지 나오고 있죠. 따라서 오늘 샤를의 군사연구소에서는요, 실전 배치를 눈앞에 둔 중국의 푸젠함과 백식 전투 차량을 통해 중국의 기술력에 대해 냉철하게 분석하면서 우리나라가 나아가야 할 길까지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나라가 분석한 푸젠함은 어떤가요?
지난 오월에 개시된 마덱스 이공이오 전시회 당시 한화오션은 한국형 항공모함으로 평가할 수 있는 다목적 유무인 전력지휘함 모형을, 에이치디 현대중공업도 무인 전투기를 운영할 수 있는 에이치씨엑스 이십삼 플러스 모델을 공개한 바 있었습니다. 마덱스에 참가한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은요, 한국형 무인기 항공모함이 개발되고 있음은 물론 미국의 포드급이나 중국의 푸젠함에 장착된 것과 같은 한국형 전자기 캐터펄트가 개발될 계획이라는 점을 설명해줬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곧바로 나온 의구심이 있죠. 미국마저도 포드급 항공모함을 건조하면서 주로 전자기 캐터펄트와 관련된 기술적 문제로 인해서 백오억 달러로 예측되었던 건조비가 백삼십삼억 달러까지 상승한 바 있었는데요. 과연 우리나라나 중국이 제대로 된 모델을 빠르게 개발할 수 있는가 하는 이런 의문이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 미 국방부 작전시험평가국 디오티엔이는요, 포드급 전자기 캐터펄트 이멀스라고 하죠. 이 전자기 캐터펄트의 평균 고장 간격, 이걸 보통 엠씨비오엠에프라고 하는데요. 이 평균 고장 간격이 요구 기준인 사천백육십육 회에 훨씬 못 미치는 백팔십일 회에 불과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 후 많은 개선 작업이 진행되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보고된 미 국방부 작전시험평가 보고서는요, 여전히 요구사항을 충족하지 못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미국의 상황이 이러할진대 과연 우리나라나 중국이 우수한 전자기 캐터펄트를 개발할 수 있을까요? 한화오션 관계자의 대답은요, 한국과 독일의 기술력으로 건조한 푸젠함이 미국이 건조한 포드급보다는 신뢰성이나 건조비 면에서 우수할 수밖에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도대체 무슨 뚱딴지 같은 얘기입니까? 그런데요, 곧바로 납득할 수 있는 설명이 이어졌습니다. 중국은 이미 이천 년대 초반부터 일본, 프랑스, 독일 등의 고속철도 선진국으로부터 우리나라의 케이티엑스와 유사한 고속철 기술을 도입해 현재는 완전 국산화에 성공했습니다. 이천사 년에는 독일로부터 트랜스 래피드 자기 부상열차 기술을 도입해 세계 최초로 상업 운용을 시작한 물론 현재 자기 부상 열차 최고속도 기록도 중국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와 비교해 미국은 비행기 교통이 발달해서요, 자기 부상 열차는커녕 케이티엑스급 고속철도 기술도 없어요. 따라서 전자기 캐터펄트를 개발할 당시에 말 그대로 맨땅에 헤딩하는 마음으로 기술을 개발해야 했고 현재도 시행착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미국과 비교해 우리나라나 중국은요, 전자기 캐터펄트의 핵심 기반인 자기 부상열차 기술은 물론 강력한 고속철 산업으로 인해 대출력, 대용량, 전기동력 체계에 대한 기술력이 미국보다 훨씬 뛰어납니다. 미국보다 적은 예산으로 신뢰성이 우수한 전자기 캐터펄트 개발이 가능하다는 얘기죠. 이러한 점을 반영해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이 한국형 전자기 캐터펄트 개발을 주도할 계획이고요. 한국철도기술연구원은 사천오백억 원을 투입해 한국형 자기부상열차를 개발하면서 인천공항과 용유지역을 잇는 소금기가 가득한 곳에 길이 육 점 일 킬로미터의 시범 구간을 만들어서 장시간 한 번의 사고 없이 시험 운용한 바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푸젠함 건조에 우리나라 기술력이 들어간 것은 아닌데요.
중국은 푸젠함 건조를 통해 본격적으로 항공모함 시대를 개막했는데요. 얼마 전 중국 다롄 조선소에서 전장 삼백삼십에서 삼백사십 미터, 배수량은 십일만에서 십이만 톤에 이르는 공공사형 원자력 항공모함 건조 사업이 개시되었다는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런 중국의 비약적인 조선 능력 발전의 배경에는 중국 정부의 천문학적인 보조금 외에 한국이라는 강력한 후원덕이 컸다는 분석이 많습니다. 이게 무슨 개 같은 소리일까요? 우리나라는 이천 년대 초반부터 중국 조선소에서 선박 모듈을 제작하면서 용접 및 조립 기술이 자연스럽게 전수됩니다. 그리고 이천육 년 한국 에스티엑스그룹이 현재 중국 항공모함이 건조되고 있는 다롄에 에스티엑스 다롄 조선소를 설립해 운용한 사례도 있었죠. 중국은 우리나라로부터 선박 건조에 필요한 핵심 기술과 부품을 공급받았고 이천십사 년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있었던 전 세계적인 조선업 불안 당시 중국은 자국의 조선소를 보호 및 육성하고자 국가 주도로 대량의 상선을 발주함과 동시에 군용 함정을 건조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시기 치명적인 사건이 발생했는데요. 조선업 불황으로 인해 우리나라 조선소들이 수많은 기술자를 해고하자 중국은 한국 기술자들을 대거 채용해 기술력을 급격히 발전시켰고 결국 이천이십 년대 초반에는 거의 따라잡을 수 있었습니다. 한마디로 우리나라는 인력관리에서 완벽하게 실패한 거였죠. 이건 비단 조선뿐만 아니라 산업 전 분야에서 마찬가지였습니다. 환장하겠는 건 이게 현재까지 이어지고 있습니다. 중국은 선박용 엔진과 같은 핵심 부품을 여전히 해외에 의존하고 있는데요. 중국이 해외에서 수입하는 엔진이나 동력계통 부품의 칠십 퍼센트가 바로 우리나라 제품일 정도로 우리나라의 조선업은 중국 조선 발전에 엄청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관계자는요, 우리나라가 천구백칠십 년대 조선업을 육성할 당시 우리나라는 일본에서 은퇴한 조선 기술자들을 초빙하고자 그렇게 노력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인 기술자들은요, 이것을 조국에 대한 배신 행위로 생각해서 응하지 않았었다고 합니다. 이와 비교해 우리나라는요, 산업 스파이법이 취약하고요, 우리나라 조선소들은 불황 시기에 눈앞의 생존을 위해 조선 인력들을 함부로 해고한 결과 현재 그 업보를 받고 있다면서 에이치디 현대중공업 관계자는 씁쓸한 심정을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국내 전문가들의 대답은 분명 우리나라와 독일 기술력의 혜택을 받은 중국이 충분히 미국의 항공모함 기술력은 물론 건조 숫자를 따라잡을 수 있다고 얘기했습니다.
그렇다면 중국의 함선 건조 능력이 굉장하다는 거네요?
이왕 제가 조선소 전문가들을 만났기에 미국과 중국의 조선 역량 차이에 대해서도 질문을 해봤습니다. 중국 해군은 현재 삼십오만 명의 병력에 오백여 척의 함선, 칠백여 대의 다양한 항공기를 가진 수적으로는 가히 세계 최고를 자랑합니다. 미국 전략국제문제연구소 씨에스아이에스가 이천이십사 년 유월에 공개한 보고서에서는요, 중국이 운영하는 전투함이 이백삼십사 척으로 미 해군의 이백십구 척보다 많다고 평가했습니다. 다만 여기서 이제 군수 지원 함정은 제외한 숫자예요. 물론 배수량 면에서는 미국이 앞서지만 중국 해군은 지속적으로 함정을 건조하고 있어서 조만간 배수량까지 따라잡힐 게 분명합니다. 그럼 미국이 중국의 추적을 뿌리칠 수 있을까요? 한화오션 관계자는 어림도 없다고 봤습니다. 한화오션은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이후 현장 실사를 실시했었는데요. 그 결과 미국 조선소의 기술 수준은 우리나라의 이천 년대 수준에도 못 미칠 정도로 낙후돼 있었다고 합니다. 또한 인력의 노령화와 숙련도 면에서도 문제가 많다는 점을 파악했었습니다. 그렇다고 신규 인력을 채용하는 것도 쉽지가 않은데요. 미국은 일 인당 지디피가 무려 팔만 육천 달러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인건비가 굉장히 비싸죠. 뿐만 아니라 설사 높은 월급을 줘도 쓰리디 업종에 대한 기피가 심각해요. 이와 비교해 중국은 국가 단위에서 막대한 투자를 지속하고 있고 젊고 우수한 기술 인력을 구하기도 비교적 용이해서 미국을 압도함은 물론 우리 조선업도 위협할 정도로 양산 기술력이 성장했습니다. 물론 중국도 시행착오를 겪고 있는데요. 구월 십오일 중국 군사평론 매체인 해사선봉은요, 중국 해군이 공개한 푸젠함 다큐멘터리를 바탕으로 함재기 동시 이착륙은 배수량 팔만에서 십만 톤급 대형 항모가 갖춰야 할 최소한의 요건인데, 푸젠함은 대형 항모임에도 사실상 함재기 동시 이착륙이 불가능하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가 제시한 그래픽을 보면요, 푸젠함의 이 호 항공기용 캐터펄트, 그러니까 사출기죠. 이 캐터펄트 라인은요, 사선에 그어진 착륙 활주로 끝부분과 겹치고 비상용에 해당하는 삼 호 캐터펄트는 착륙 활주로 안에 있습니다. 때문에 함재기가 착륙할 때 이, 삼 호, 이육 캐터펄트 라인은 쓸 수가 없다는 것이었죠. 일 호 캐터펄트 라인은 착륙 활주로와 겹치긴 하지만 착륙한 함재기가 반대편 정비구역으로 이동하려면 일 호 캐터펄트 라인을 밟고 지나가야 한다는 문제가 있었다고 합니다. 해사선봉은 이러한 관측 결과를 바탕으로 푸젠함의 함재기인 제이 십오는 중형 전투기여서 착륙 시 충격이 크고 사선 활주로 끝부분까지 가서야 멈출 수가 있다면서 함재기 착륙 시에는 사실상 일, 이 호 캐터펄트 라인을 가동할 수가 없다라는 분석을 발표했습니다. 이게 사실일까요? 전문가들은 사실일 가능성이 높고 중국 정부가 해사선봉을 활용해 결함 정보를 간접적으로 흘린 것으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국가 주석에 대한 사소한 비난에도 끌려가는 국가에서 자국 최신 항공모함의 가장 치명적인 결함을 일개 군사매체가 중국 정부의 허가 없이 발표할 수는 없다는 얘기죠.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중국은 왜 이런 실수했을까요?
해사선봉이 그 이유도 밝혔는데요. 중국은 푸젠함을 건조하기에 앞서서 기존의 증기식 캐터펄트와 함께 신기술인 전자기 캐터펄트를 함께 연구했었습니다. 개발 초창기에는 기존 증기식 캐터펄트가 유력했기에 증기식에 맞춰서 항공모함을 설계했었는데, 설계가 진행되는 과정에서 전자기 캐터펄트가 충분히 실용할 수 있다는 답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국은 과감히 전자기 캐터펄트를 채택했는데요. 문제는 증기식은요, 활주로 길이가 칠십 미터 정도이지만 전자식은 백 미터 이상으로 늘어나는 바람에 착륙 활주로와 겹치게 됐다는 거죠. 이게 중국 정부의 핑계일까요? 서방의 냉철한 군사 전문가들은 중국의 의도된 행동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전에 중국 해군에 대해서 한번 제가 영상에서 뭐 분석해드린 적이 있었죠. 중국은 자국 해군의 기술력 발전을 위해서 서방에서는 있을 수 없는 황당한 건조 방식을 채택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중국은 천구백구십 년대 러시아를 통해 소브리멘니급을 도입했고요. 곧바로 그 복제형에 해당하는 공오일 비형 구축함을 건조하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기술력이 부족해서 수많은 결함이 발생해서 단 한 척만 건조했죠. 그 이후 러시아 기술자들의 도움 등을 통해서 다시금 공오일 씨형을 설계했지만 역시나 문제점이 많았는지 단 두 척만 건조하고 중단됐죠. 그리고 이어서 건조된 공오이형 구축함도 단 두 척, 공오이 비형도 단 두 척만 건조되고 종료되었습니다. 그런데요, 이런 건조 방식은요, 냉전 당시에 소련조차도 사용하지 못한 기술 습득 방식입니다. 당연히 중국 해군은 결함투성에다 많아야 한두 척에 불과한 함정을 운영해야 하는 큰 짐을 떠맡게 되었지만 그 결과로 급격한 기술력 축적이 가능했습니다. 이건 항공모함도 마찬가지죠. 중국은 길어야 십 년 정도만 운영할 수 있는 러시아의 낡은 쿠즈네초프 항공모함을 수입해서 라오닝함으로 취역시켰고요. 라오닝함을 바탕으로 일부 개선된 산둥함을 건조했죠. 그리고 이어서 첨단 전자기 캐터펄트를 탑재한 푸젠함을 건조함으로써 가장 어려운 기술적 과제인 함재기 이착륙 문제를 해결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미국의 최신 포드급 항공모함과 동급의 원자력 항공모함 건조가 진행되고 있는데요. 서방 전문가들은 중국이 우수한 항공모함 함형을 확보하면서 삼, 사 년 간격으로 신형함을 건조해서 이십오 년 안에는 미국을 따라잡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가능한 이유는 미국의 항공모함 건조 속도가 척당 십일 년인 것에 비교해 푸젠함은 이천십칠 년 삼월에 건조를 시작해 육 년 만인 이천이십 년 유월에 진수했을 정도로 건조 속도가 빨랐고요. 건조비도 미국의 절반 정도에 불과하기 때문이죠.
그럼 미국의 대책은 무엇인가요?
한화오션 관계자는 우리나라와 미국이 가야 할 길을 분명하게 설명했습니다. 한화오션은 미국의 필리 조선소를 인수한 이후 자동화된 설비와 용접 로봇을 활용해 생산성을 높이는 스마트 야드 기술을 적극 도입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미국의 취약한 조선 인프라는 절대로 중국의 추적에서 벗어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나라와 미국 실무진 모두가 우리나라에서 함정 모듈을 가져온 이후 미국 조선소에서 최종 조립을 수행하는 방안이 거의 유일한 해결책임을 인식하고 있다고 합니다. 더 나아가 미국 조선소는요, 향후 항공모함과 잠수함 건조에만 전념하고 우리나라 등의 동맹국에게 엠알오 호칭되는 함정 정비는 물론 수상함 건조의 대부분을 의탁해야만 중국과 대등한 함대 건설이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도 자신의 상황을 잘 인식하고 있기에 우리나라가 미국과의 관세 협상 당시에 우리나라의 기술력으로 미국 조선업을 부흥시킨다는 이른바 마스가 프로그램을 제안하자 크게 환영을 했고 현재 실무 협상이 진행되고 있다고 합니다. 우리나라도 중국 조선소의 저가 공세에 시달리고 있기에 마스가 프로그램의 성공이 중국의 거센 추적에서 한국 조선업을 부흥시킬 수 있는 얼마 안 남은 좋은 기회라고 판단하고 노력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럼 다음에는 세계에서 가장 발전된 모델로 평가받고 있는 중국 백식 전차의 체계와 함께 우리나라의 차세대 전차 기술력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겠습니다.